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금오공대 신소재공학부 일구학번 이재민이고요.
저는 반도체 스쿨로 새 커리어를 맞은 김진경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곳 경구고등학교 학생 여러분들에게 반도체가 무엇인지, 반도체 산업과 관련한 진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일일 선생님으로서 도움을 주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반도체 스쿨로 가보시죠. Go go!
빨리 가요!
SK실트론의 반도체스쿨은 반도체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구미시 고등학교 일 학년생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교육 프로그램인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진행한 웨이퍼스쿨의 심화 과정으로 원래 구미시 구미상공회의소와의 협력을 통해 이천칠백여 명의 학생이 참여할 예정이랍니다. 수업에서는 뭘 배우게 되죠?
반도체 산업이 어떻게 성장할지 현황과 전망을 알아보고 본격적으로 반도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공부하게 되고요. 배운 내용을 기반으로 제작된 반도체 공정 시뮬레이션 게임을 하면서 완벽하게 반도체를 이해하게 되는 거죠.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은 친구들인 만큼 반도체 관련 진로를 탐색하는 시간도 준비했죠.
저는 아직 학교에서 수업을 듣는 학생인데 학생들을 가르쳐 보니까 만만치 않더라고요.
전 아이를 낳고 경력 단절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요. 이 년 동안 반도체 스쿨을 강의한 경험을 바탕으로 프리랜서 강사로 활동하고 있어요. 최근 보드게임 지도사도 땄죠. 보세요. 역시 공부도 재미있게 해야 한다니까요.
네, 재밌어요. 제가 만들고 싶은 반도체를 만들고 팔 수 있다는 게 재밌습니다.
친구가 하다가 못해가지고 <laughs> 졌습니다. 아니, 저도 잘한 건 아니에요.
판매를 일단 빠르게 선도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고요. 주사위가 망하면은 좀 큰일이 나더라고요.
저희 팀 매우 잘하고 있어서 일 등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반도체 가정 이야기에도 너무 좋은 게임인 것 같아서 추천하고 싶어요.
저 역시 푹 빠져버린 반도체 공정 시뮬레이션 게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임은 총 삼 라운드에 걸쳐 진행됩니다. 팀별로 원하는 역할과 여섯 가지의 반도체 팹 중 하나를 선택하고 그에 맞는 팀 보드판과 구성품을 획득합니다. 뉴스 확인, 기술 연구, 팔 대 공정 반도체 생산, 반도체 판매 순서로 진행되며 매 라운드마다 수요가 변화하는 반도체 시장 상황을 참고하여 더 비싼 값에 반도체를 판매하는 팀이 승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SK실트론 유튜브를 통해 확인하세요.
보너스 반도체 진로 적성 테스트도 준비했습니다.
의문의 반도체 공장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게 방탈출 같아요.
반도체 공장에서 획득한 성향 아이콘에 따라 자신의 성향에 가까운 반도체 관련 나의 미래 직업을 알아볼 수도 있는데요.
선생님들도 잘 가르쳐 주시긴 했고, 제가 원래 진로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과 하면 좋겠다 했는데 딱 이제 반도체 공학과로 가고 싶다고 이제 정해진 것 같아요.
잘 나가는 반도체 회사 같아서 가고 싶었어요. 저 화학 올림피아드 수상자로서 이제 재료 쪽으로 저 캐스팅해 가세요. 감사합니다.
일 선생님 끝!
끝!
정말 정말 재미있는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반도체 스쿨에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